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막꽃입니다. 와, 이제 또 우리 음력설 어, 설이 왔습니다. 어, 양력설 일월 일일은 신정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음력설은 구정 어, 이렇게 부르죠. 어, 신정은 음, 일제강점기 때 어, 일본 사람들이 우리의 전통, 고유의 전통 명절을 쇠지 못하게 하려고 어, 이렇게 어, 했다는 것이죠. 예, 신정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이제 양력설, 또 구정이라고 부르기는 어, 음력설 이렇게 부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게 신정은 뭐 진취적이다. 구정은 이제 낡고 폐해서 저기 저기 뭐 없애야 된다. 어, 이런 뜻으로 일본 강점기 때 그렇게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뜻도 이런 매년마다 오는 이제 명절인데 이런 것도 의미를 잘 알고 우리가 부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음력설 잘 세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 어, 뭐 설에도 여러 우리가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이 있어서 가족들하고 대면하고 오래간만에 얼굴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계시고, 계시겠고, 가족이 없어서 혼자 외롭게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어, 또 보고 싶지만 일해야 되고, 또 여러 형편상 경제적으로 오갈 수 없는 어려운 처지에 있어서 얼굴도 못 보는, 못 보고 이렇게 어, 피를 나눈 형제지만 그렇게 볼 수 없는 여러 사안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화목하지 못해서 서로 원수지간에 지내다 보니까 또 어, 이런 명절에 어, 즐거운, 즐겁고 화목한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런 명절에 안 좋은 일도 많이 생기죠. 주로 이제 뭐 우리 그 고부간의 갈등 때문에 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며느리하고 뭐 시어머니 그 관계 때문에 어, 가지 못하고 또 가서도 많은 어, 감정 노동을 해야 되는 서로 간에 누가 옳고 어, 틀렸고 누가 맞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어, 맞이하게 됩니다. 음, 새해가 바뀐 만큼 또 그런 일들도 어, 우리가 경험을 하면서 어, 나를 알아가고 또 그런 과정에서 또 깨달음을 얻어가면은 여러모로 유익한 또 경우가 있겠습니다. 모든 일들은 어, 깨달음을 얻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김태강 일, 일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사이비라고 칭하는 신천지며 통일교, 통일교며 뭐 허경영이며 뭐 기타 등등 많은 종교 문제로 지금 정치하고 유착관계가 있어서 지금 대두되고 있죠.
어, 그런 문제, 문제들도 정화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어나야 될 일들은 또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적시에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잘 명절 어, 그런 의미를 담아서 우리 음력설 잘 세시고 음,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 마음이 어, 천국이면 어, 그 시간이 너무 감사하겠고 내 마음이 지옥이면 그 시간들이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어, 내, 나에게 좋은 일이 있으니까 어, 기분이 좋고 좋지 않은 일이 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고 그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어, 좋고 나쁨의 경계가 어, 없이 어, 좋은 일인 줄 알았는데 나쁜 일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일인 줄 알았는데 또 좋은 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통찰력을 가지고 내다보는 그런 어, 눈을 가지고 마음의 눈을 가지고 본다면 뭐 좋든 나쁘든 내 기분에 뭐 어찌 됐든 간에 그리고 조금 내가 대가 지불을 해야 돼? 어, 그것도 대가 지불하면서 얻어지는 교훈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음, 마음을 좀 어, 차분히 하고 분주하지만 고요하게 어, 그렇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저는 명절에도 어, 많이 바쁩니다. 어려운 사람들도 많고 또 아픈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 뭐 명절뿐만이 아니고 여러 뭐 쉬는 날 우리들이 그 연휴가 있잖아요. 그 뭐 설, 뭐 설날도 있고 추석도 있고 중간에 여러 휴일들이 있을 때 어, 주변에 어, 많이 힘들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특히 제, 저는 이제 몸이 많이 아팠던 사람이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아프, 아프신 분들 있으면 어디든지 가서 제가 함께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요리가 됐든 뭐 먹을 것이 필요하면 사다 드리기도 하고 또 뭐 외롭고 그러면 말동무도 되어드리기도 하고 늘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어, 우리가 혼자서는 살 수 없고 혼자서 너무 어, 지치고 힘들 때 그냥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주는 것만 해도 엄청난 힘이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도울 여력이 되면은 진짜 콩 반쪽이라도 나눠 먹는 심정으로 제 것을 같이 나누는 것이죠. 어, 이렇게 되면 이 세상이, 이 사회가 얼마나 어, 따뜻한 세상이 될까요? 지금 김태강이 재림예수라고 떠들어대가지고 나한테 걸려서 지금 일이 커지긴 했지만 돈 달라고 했을 때 줬으면 일이 안 커졌을 텐데 안 주고 그 돈 아까워서 안 주려다가 지금 일이 커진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본인한테는 <laughs> 그 돈 일억, 세 사람 돈 돌려달라고 할게 그게 일억도 안 됐거든요. 구천만 팔천 얼마였으니까 구천만 돈 되는데 그 돈을 그때 돌려줬더라면 어, 이렇게 일이 여기까지 안 왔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왜 이렇게 다 왔냐면 그 돈 돌려주기 싫어서. 감히 나한테 내 욕을 했어? 네가? 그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된 거 아니겠어요? 참 어리석어요. 이제 그런 과정을 보면은 아, 본인이 때가 되어서 여기까지 어, 끝나겠구나. 어, 본인도 짐작이 갈 겁니다. 안 그랬으면 더 오래, 오랫동안 이거 안 걸리고 이렇게 드러내지 않고 오랫동안 재림예수 행세하면서 그 놀이를 했을 텐데 왜 그 돈을 안 <laughs> 돌려주려고 하다가 일이 커졌다, 태광아. 어? 지금 요즘에 후원금도 안 들어오지. 유튜브 조회수도 안 나와. 유튜브 올리면 악플만 달려. 어? 책도 안 팔리니까 계속 책 사라고 또 거기다 올려. 어? 영성 수업하고 라이브 방송해도 안 먹혀. 이제 그만해. 알았죠? 명절에는 좀 조용히 보내세요. 힘든 사람들 많은데 그 어르신들 돈 뜯어가려고 하지 말고 아픈 사람들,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 돈 그만 뜯어내요. 그 걔 돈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현재 빛의 일꾼이라고 거기 수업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의심이 이만큼이라도 있으면 내 이렇게 마음이 쎄하잖아? 그러면 나와야 돼요. 그 쎄한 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닐 거야. 내, 아, 내가 얼마나 여기다 올인을 했는데 이러면서 그거 아까워서. 예를 들면 주식을 했다고 쳐요. 주식을 했다고 쳐. 근데 주식이 막 뭐 망해가고 있어. 전 주식을 안 해보니까 모르지만 막 계속 떨어지는데 다시 그 돈을 어떻게 뭐 회복하려고 그 돈을 또 넣고 또 넣고 하다가 계속해서 망하, 나중에 진짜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남의 빚까지 다 뭐 끌어다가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코인이나 주식이나 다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사람한테도 마찬가지야. 내가 저 사람을 믿어서 나, 내가 저 사람한테 다 뭔가를 했어. 마음 주고 몸 주고 돈 주고 뭘 다 했어. 근데 그 사람이 나, 어? 나를 속였어. 가짜인 줄 알았어. 그러면은 앞도 뒤도 안 보고 그냥 어, 털고 나, 나와야지요. 내가 왜 너한테 다 했는데 너 왜 나를 속일 수 있어? 어, 어떠, 어떻게 나를 속일 수 있어? 이러면서 거기 붙들고 있어야 됩니까? 저희도 마찬가지죠. 지금 저희 그렇게 손 털고 나왔어요. 그냥 돈만 깔끔하게 주면 됐었어. 근데 안 줬어. 자기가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돈은 받아야지 된다는 얘기였지요.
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김태강 입장에서는 대가 지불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희 입장에서도 그걸 어, 속았기 때문에 그 속아서 어리석어서 속은 면도 있지요. 보는 눈이 없어서 속은 것도 있고 그거에 대한 대가 지불을 현재 여러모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화 과정이죠. 그러면서 본인이 어, 깨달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점이 더 많아요. 어, 좀, 좀 수고스럽고 귀찮긴 해도 어, 이런 일들은 이제 사고가 났으니까 잘 마무리하고 어, 또 사고 처리 잘하고 어, 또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 명절 건강하게 그래도 어, 형편이나 상황이 어찌하던 간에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시고, 정말 몸이 아파서 뭘 해먹을 수도 없을 만큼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맛있는 요리 가서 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건강하게 잘 어, 보내시고, 제가 또 중간에 중간에 어, 뭐 쇼츠로 어, 이런저런 얘기들 있으니까요. 올리겠습니다. 모두 어, 음력설 어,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